여러 전문가님들 앞에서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는 걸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서울특별시 강서구의 의장 박성호입니다. 오늘 한국지방세연구원과 충청남도의회가 공동 개최하는 지방의회의 재정상 권한과 역할 강화를 위한 세미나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나라가 지방자치제를 택하고 있는 한 지방분권이라는 아젠다는 절대 없어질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방분권을 위해서는 지방세 확충이 필요하고 지방분권 완성에는 지방의회의 역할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국 거의 모든 지방자치제에서 재정 부족을 호소합니다. 인구 1천만이 넘는 경기도조차 재정 자립도는 2024년 기준 55.1%포인트에 불과합니다. 국세에 집중된 작금의 세금 구조와 소위 매칭 사업이라 불리는 top-down 방식의 정책은 지방자치단체를 정책적 귀속을 넘어 재정적 귀속으로 빠뜨리고 있습니다. 우선 필요한 것은 의회의 자체 예산 편성권 확보입니다. 집행기관의 일개 부서에 불과한 의회의 위상을 끌어올리기에 가장 시급한 것이 자체 예산 편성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세미나가 지방의회를 위한 다양한 아젠다가 제시되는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누군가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끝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방분권을 위한 오늘의 시작과 지방분권의 완성이라는 그 끝에 저도 함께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한국지방세연구원 강성조 원장님과 충청남도의회 오인철 부의장님, 그리고 이종문 국회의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